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오일 수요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사백십 장, 사백십 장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찬양 드리시면서 수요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나 즐겁게 늘 부르네. 이 노래를 부를 때에 큰 평화 임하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그 십자가 지심으로 날 구원해 주셨으며 주 예수님 고난받아 나 평화 누리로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나 주님께 영광 돌려 참 평화가 넘치도다. 주 하나님 은혜로서 이 평화 누리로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이 평화를 얻으려고 주 앞으로 나아갈 때 주 예수님 우리에게 이 평화 주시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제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오매 고쳐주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하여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베다니에 가서 거기서 유하시니라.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에 시장하신지라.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제자들이, 제자들이 보고 이상히 여겨 이르되 무화과 나무가 어찌하여 곧 말랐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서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수요 기도를 맞이해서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가지고 마음의 성전을 청소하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올겨울은 대체로 춥지 않아서 그런지 벌써부터 아, 봄이 오는 소리가 들리기도 합니다. 아, 봄이 되면 보통 뭘 하죠? 집안 아, 청소를 하기도 하죠. 예, 겨울에 쌓였던 먼지를 털어내고 아, 대청소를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마음도, 내 마음도 아, 좀 대청소를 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내 마음에 성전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성령의 전이라고 이렇게 불렀죠. 오늘 예수님은 헤롯 성전을 청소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사람들과 돈을 바꾸는 사람들과 그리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은 성전을 청소하십니다. 성전을 더럽히는 사람들을 내쫓아 버리신 것이죠. 그런데 이것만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이제부터 예수님은 정말 영적으로 우리의 성전을 청소하고 계십니다. 마치 우리 마음의 성전을 청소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어떻게 성전을 청소하셨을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의 마음의 성전을 청소할 수 있을까요? 첫째는 기도로 청소를 하십니다. 십삼 절에 보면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여러분, 성전은 누가 뭐래도 기도하는 집입니다. 장사하는 집도 아니고요. 돈 바꾸는 집도 아닙니다. 성전은 오직 기도하는 집입니다. 우리 마음의 성전을 어떻게 청소합니까? 아, 기도로 청소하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마음의 성전이 깨끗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에 쌓인 죄를 회개 기도할 때 우리 마음이 정결케 되는 것이죠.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 이를 것이라고 했습니다. 회개 기도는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만드는 것입니다. 세리는 이렇게 기도했죠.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기도하면 내 자신의 죄를 깨닫게 되고 그리고 겸손해지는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마음의 성전을 깨끗하게 하기 때문에 이제부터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는 사랑으로 청소하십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옴에 고쳐 주셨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평소에 많은 병자들을 고치셨죠. 예수님 치유의 동기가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불쌍히 여기사, 긍휼히 여기시니.
사랑이 마음을 치유하고 그리고 깨끗하게 합니다. 성전에는 맹인과 저는 자들이 있었는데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아니, 그들이 성전에 있는 것을 싫어했죠. 그러나 보세요. 진짜 맹인은 사랑이 없는 종교인들이고 진짜 절뚝발이는 사랑이 없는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들 안에는 미움과 가식과 거짓과 교만이 가득합니다. 예수님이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죠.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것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는도다. 여러분, 내 마음속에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랑으로 약하고 병든 사람들을 치유할 때 내 마음도 치유되고 깨, 깨끗해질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으로 내 마음을 청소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셋째는 찬송으로 청소하셨습니다. 십오 절에 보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했다고 했습니다. 성전 안에는 찬송하는 어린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종교인들은 찬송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화가 났죠. 왜 그랬을까요? 당시에 뭐 시대적으로 여자나 어린아이를 무시하는 그런 시대이기도 하지만 그들 마음속에 죄가 가득하기 때문에 그들은 어린아이 같은 마음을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순수한 마음이 없습니다. 불순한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린아이의 찬송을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마음이, 마음에 죄가 쌓이면 찬송할 수가 없지요. 은혜가 없으면 찬송이 나오지 않지 않습니까? 찬송을 부를 수가 없습니다. 분노하면서 어떻게 찬송을 할 수 있습니까? 예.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면 마음이 시원해집니다. 찬송할 때 마음이 즐거워집니다. 찬송을 곡조 있는 기도라고 우리가 말을 합니다. 내 마음에 한 노래 있어. 여러분, 내 마음에 찬송이 있으면, 찬송이 있으면 낙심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요, 찬송하며 가니라. 십자가를 지고 죽을 줄 뻔히 알면서 찬송하며 가니라.
여러분, 우리도 찬송하며 갑시다. 찬송하며 삽시다. 찬송하며 우리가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내 마음속에 한 노래를 가지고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분노를 쌓고 교만을 쌓고 죄를 쌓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주님, 저희들을 용서하시고 내 마음에 쌓여진 죄들을 다 우리가 청소하고 우리가 정말 기도하는 마음, 기도하는 성령의 전 되게 하여 주시고 찬송하는 성전이 되게 해주시고 사랑으로 치유하고 깨끗하게 하는 그런 내 마음의 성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새 번역으로 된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 수요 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주 안에서 평안 가운데 지내시고 또 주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